이러한 유형의 문제는 평상시에 많이 봤을 거예요. 얘를 빨리 답을 내는 법을 지금부터 해볼게요. 요 밑에 숫자 일이 있으면은 일을 여기 넣으세요. 저기다 넣으면은 f의 일로 나오고, 얘를 요 limit 밑에 h니까 h에 대해서 미분하세요. 미분하면 이, 미분하면 영, 위에서 아래를 빼세요. 이 빼기 영이니까 이. 그리고 요것도 h에 대해서 미분하세요. 그러면 일 나오니까 일분의 일. 그래서 일분의 일은 일이니까 얘는 이에프의 일이에요. 그럼 여기에다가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지는 거예요. 그러면 얘도 한번 보면은, 얘도 한번 보면 똑같아요. 얘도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숫자 이를 넣으세요. 그러면 f의 이 하고 위에 x에 대해서 미, x에 관한 함수니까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, 미분하면 영, 일 빼기 영은 영. 요것도 미분하면은 이엑스, 이엑스가 나오니까 x에 이를 넣으면 사. 그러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은 여기다가 이를 넣고 그 결과에다가 사분의 일을 넣으면은 곱하면은 얘가 이 결과예요. 끝.